여기 많은 분들이 모여 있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저희들이 창업을 하거나 아니면 말씀하신 로컬 그 도시재생이나 할 수 있는 사업을 차릴 수 있는 자본이 가장 문제가 되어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이런 것들이 아무리 잘 깔려 있어도 그걸 따라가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
네.
네, 근데 이제 그 제가 지금 질문하고 싶은 거는 지금 여기에서 있는 모인 사람들이 지금 만약에 이 사업을 따라가거나 할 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업체, 아, 그러니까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이나 아니면은 이제 대표님께서 뭐 지원을 해주신다든가 뭐 여러 가지 뭐 사례들이 있을 건데 그런 관계되는 부분에 대한 그 정보에 관련된 부분을 좀 알고 싶습니다.
어, 뭐 저희가 지원은 저희는 이번에 로컬 브랜딩 스쿨 우승자한테 저희가 창업 다 시켜주고 시설비 다 돼가지고 브랜드 만들어 드리는 지원을 기획을 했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좀 인기가 많았었는데 저희가 여기에 해당되는 건 아닌 것 같고, 뭐 정책 자금이 이런 자금도 있지만 되게 많거든요. 그
그 많은 것 중에 한 개도 모르는 게 여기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입니다.
아, 그러, 그러시구나. 그 소상공인, 소상공인, 소상공인 창업사관학교 혹시 구미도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, 그 소상공인 창업사관학교가 전국적으로 다 하고 있는 그거든요. 그게 시설비까지 쓸 수 있는 삼천만 원까지 제공해 주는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로컬 크리에이터 사업도 지금 경북대학교에서 주관기관이고 이쪽 지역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근데 그게 만 삼십구 세 이하인 것과 그리고 이제 지역 관련된 부분에 따라 내용이 다 상당히 다르기 때문에 적용되는 사례도 다 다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쭈고 싶은 거는 나중에 만약에 모임분들한테 그런 정보 자료들을 모아가지고 좀 메일을 주셨듯이 이제 좀 전달해 주실 수는 없는가.
네, 그렇죠. 음, 제가 사이트는 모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사이트는 한번 드릴 수 있는데, 실제로 저도 근데 그런 거를 일일이 다 찾아서 다니고 굉장히 수시로 들어가서 파악을 해봐야 되지, 이게 누군가가 떠먹여주는 정부 사업은 아무래도 없거든요. 그래서 제일 보기 좋은 거는 K-스타트업이라고, K-스타트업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전, 전 정부 그 과제들이 다 올라옵니다. 민간, 국가기관 다 올라오고, 그 기업마당, 기업마당이라는 사이트에도 올라오는데 지금은 굵직한 것들은 거의 다 끝난 시기입니다. 보통 정책 자금이 연말에 계획을 해서 제일 큰, 큰 뭐 몇 억짜리 단위 이런 것들이 일, 이월 달에 공고가 나오고, 그 다음 뭐 한 칠천만 원, 삼천만 원 이런 단위들이 그 다음 달에 한 삼월쯤에 나와가지고 사, 오월 되면 거의 발표 심사까지 끝나고 오월부터 협약하고 거의 실행하는 단계거든요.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까지는. 그리고 그게 말씀 주신 것처럼 만 삼십구 세 이하가 훨씬 더 좀 받기가 쉬운 상황이고요.
또 창업 삼 년 이내, 또 창업 삼 년에서 칠 년 사이 이런 식으로 구간을 나눠가지고 지원을 해주기도 하는데, 어, 그게 예비 창업자부터 초기 창업자들은 보통 한 삼천만 원 정도 선에서 받는 게 일반적이고, 삼 년에서 칠 년 사이 정도 되면 한 칠천에서 한 일억 정도까지도 보통 쉽게 좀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K-스타트업 같은 데 해서 해보면 되고, 창업, 창업사관학교도 있는데 소상공인한테 좀 해당이 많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향수 공방이나 이런 쪽으로는 또 제작이나 이런 거는 창업사관학교도 많이 지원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